철원 평화전망대는 관람객들의 편의를 위해 모노레일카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다. 철원평화전망대는 월정역 인근에 있던 철의 삼각전망대가 낡아 제기능을 할 수 없게 되자 지난 이천칠 년 팔월 동송저수지 뒤편에 건립하였다. 전망대 바로 앞은 철책선이고 그 너머로 비무장지대와 북한 평강군이 보인다. 비무장지대 안에는 태봉국의 도성이 있는데 남북대치로 아직도 발굴을 못하고 있다고 하니 하루빨리 남북이 화해하고 이곳을 발굴했으면 하는 바람이다. 철원은 육이오 전쟁 이전엔 북한에 속했다가 전쟁 후 남한으로 편입된 수복지구이다. 전쟁 중에는 남북 간 화력이 집중됐고 전쟁이 끝난 뒤에도 중무장을 하고 첨예하게 대치하고 있는 안보의 최일선이기도 하다. 휴전선 일원 비무장대대와 맑은 날 지평선이 보이는 평강고원, 북한 선전마을 등을 조망할 수 있다. 전망대 일 층에는 안보전시관이 자리하고 있어 육이오의 상처와 북한의 생활상을 볼 수 있도록 잘 조성되어 있다.